60대 모델이 뱃살 관리하는 방법. 뱃살, 지방 때문이 아닙니다. 같은 나이인데 어떤 사람은 뱃살이 나오고 어떤 사람은 날씬합니다. 이유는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방이 아니라 호르몬 때문이었죠. 40대 이후의 뱃살은 피하지방이 아니라 내장지방입니다. 그런데 이 내장지방은 운동보다 인슐린과 코르티솔에 더욱 민감하죠. 즉 이 두 호르몬을 관리해야 뱃살이 빠진다는 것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저녁 탄수화물 줄이기. 밤에는 인슐린 감수성이 낮아져 같은 양을 먹어도 낮보다 혈당 상승폭이 큽니다. 이 혈당 변동은 내장지방 저장으로 연결되죠. 저녁 식사는 평소보다 밥을 절반으로 드세요. 대신 단백질과 채소는 그대로 드셔도 좋습니다. 둘째, 7시간 이상의 수면. 수면 부족은 단순히 피로 문제가 아닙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만성적으로 올려 복부에 지방을 모으는 상태로 만듭니다. 똑같은 양의 식사를 하더라도 배가 더 많이 나오게 되죠. 그러니 7시간 이상의 수면 시간을 가져보세요. 뱃살, 지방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 두 가지 방법으로 호르몬 관리하여 뱃살 빼세요.